지수가 높게 나오는 애들은요, 잘못하면 이제 선입관이 되는데, 지능검사는 수백 가지가 있어요. 수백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열 개 정도를 추려서 표준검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표준검사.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웩슬러 검사, 뭐 카우프만 검사, 그 다음에 영국이나 미국 쪽에서는 카텔이라는 검사가 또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최초의 지능검사는 프랑스의 비네 박사가 만든 검사가 있어요. 그거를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에서 가져갔어요. 그 터만 박사라는 이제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가 비네 시몬 검사를 딱 가져와서 스탠포드 대학에서 이제 좀 더 연구를 더 해가지고 그게 스탠포드 비네 검사라는 것이 최초의 일 대일로 진행되는 아주 정밀하게 지능을 평가하는 최초의 검사입니다. 그런 검사를 비롯해서 대개 열 개의 검사를 표준 검사라고 해서 학계에서 가장 이제 공신력 있는 검사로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검사들끼리 비교 검정을 해요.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 상관계수가 어느 정도 넘어야지 이제 표준 검사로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그런 걸 하는데, 그래서 이제 뭐 검사마다 포인트가 조금씩 틀리긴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웩슬러 검사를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지금 최신 버전에서 이걸 다섯 가지 요소로 나누어서 평가합니다. 첫 번째는 언어 이해 영역 해가지고 말하자면 의사소통 능력 혹은 어휘력 혹은 문해력 뭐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검사하는 항목이 있고요. 시공간이라고 그래가지고 시각적인 패턴을 읽어내는 능력, 공간지각력, 이제 이런 걸 잘해야 나중에 중학교 가서 기하 공부를 잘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시공간 능력. 그 다음에 이제 유동추론이라고 그래서 정보 분석 내지는 논리적인 추론 능력, 이제 그런 것을 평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기능적 지표로서 이제 기억력을 평가하는데 이건 이제 작업기억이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약간 단기 기억 비슷한데 사실은 단기 기억만은 아니고 어, 순간적인 판단을 좀 섞어서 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긴 하지만 좀 기능적 지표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처리 속도, 처리 속도는 단순 반복 작업을 짧은 시간, 대개 이 분 정도를 주고 처리하는 속도를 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지표는 약간 기능적 지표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단순 반복적이어서 사실은 훈련시키면 조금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좀 많아요. 그래서 그 다섯 가지로 나눠서 평가한 다음에 가중치를 둡니다. 말하자면 기능적 지표는 좀 가중치를 낮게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추론을 좀 깊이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소검사들은 가중치가 좀 높아요. 그걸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전체 지표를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다섯 가지를 우리가 다 두루두루 평가해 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사실은 한 가지 지표 높은 아이들은 다른 지표도 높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떤 부분이 쫙 깔린 애들은 사실은 다른 것들도 다 그 수준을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적인, 그걸 우리는 full scale 아이큐라고 표현하는데 전체 종합 지수 뭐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이제 아이큐가 되는 거예요. 그 아이큐가 상당히 재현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장기에서는 어떤 애는 이제 기억력은 되게 강한데 뭐 처리 속도는 좀 떨어져요. 뭐 추론 능력은 강한데 시각적 패턴 읽어내는 건 좀 약해요. 뭐 근데 언어 이해는 되게 강한데 정보 분석 능력은 조금 아직 덜 개발, 그렇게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나이가 점점 점점 차게 되면 되게 비슷한 발달 수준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종합지표는 정말 재현성이 높습니다. 근데 통계적으로는 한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일 년 뒤, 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 아니면 뭐 삼십 대, 사십 대 평가에도 거의 같은 지표가 나와요. 그러니까 좀 무섭죠. 한번 제대로 평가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런 정도의 발전 속도를 가지고 있고 이런 정도 수준까지는 지적 능력을 확장 발전시킬 수 있어요. 이게 딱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측력이 되게 뛰어나죠. 그러니까 사실은 <laughs> 미취학 아이들 평가해보면 어, 얘 수능 보면 일 등급까지 가겠네. 이게 보인단 말이죠. 근데 그게 이제 그걸 절대화시키면 이제 너무 비교육적인 메시지죠. 승부 났어. 얘는 아무리 해도 안 돼. 어? <laughs> 얘는 승부 났어. 얘는 실컷 놀다가도 저기 갈 거야. 뭐 이런 메시지가 되니까 그걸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으나, 근데 저는 이제 데이터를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이거 그렇게 만만히 볼 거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검사자가 하고의 이제 피검사자하고의 호흡이랄까? 케미랄까? 이게 좀 맞아야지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지능검사는 아이가 갖고 있는 지적 잠재력을 최대한 표출시키도록 도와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다 끌어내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특히 뭐 미취학 애들 잘 유도해서 아이가 갖고 있는 능력을 다 발휘하도록 유도를 해야죠. 매뉴얼에서는 이걸 라포를 형성하세요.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호적인 느낌. 내가 너 얼마나 똑똑한지 한번 보자. 뭐 이게 아니라 <laughs> 어, 앞에 선생님하고 재밌는 퍼즐을 막 오손도손 얘기하면서 재밌게 풀어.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이제 매뉴얼에서는 되고 있는데, 난생 처음 보는 선생님하고 그게 잘 되나? 그러니까 이제 경험치도 필요하고 이 웩슬러 검사의 취지를 잘 이제 깊이 이해한 검사자가 잘 유도를 해줘야죠. 그래서 우리가 상방 경직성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게 과대평가는 안 돼요. 아, 얘가 <laughs> 아무리 잘 유도해도 모르는 걸 아는 척 하는 거는 다 보이죠. 그리고 검사자가 뭐 비슷한데 맞게 해줘. 그렇게는 안 하죠. 그러니까 확인이 돼야 되거든요. 아, 얘가 제대로 문제를 이해했고 충분히 이건 이해한 상태에서 대답한 거야. 그랬을 때 점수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틀리면 어, 잘했어 하지만 아, 이제 여기까지 아까 말씀드린 한계 검증을 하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는 대여를 확인하고 평가하기 때문에 이게 과대평가는 안 돼요. 근데 반대로 저평가는 얼마든지 될 수 있어요. 검사자가 이런 거지. 점점 점점 어려운 거 하다 여기 딱 부닥쳐. 그럼 뒤에 가면 못 풀잖아요. 그러면 애가 두세 문제 못 풀면 아, 이 시험 망쳤네. 그렇게 애가 느낄 수 있잖아.
그거를 잘 방지하는 기법이 필요해. 어, 너는 야, 육 학년 형아보다 더 잘했는데? 자, 이젠 또 다른 거 해보자. 뭐 이렇게 넘어가야지 돼. 그렇지 않아요. 어, 잘 풀다가 뒤에 진짜 중학생이 못 푸는 문제를 얘가 못 풀었다고 해서 그럼 다음 검사? 이러면 어떻게 해요? 시험 망쳤네. 근데 그거를 열 고비를 넘어야 돼. <laughs> 그러다 보면 한 서너 고비 넘으면 아, 또 나를 속여 먹으려고 또 쉬운 걸 하다가 또 어려운 문제 내고 내 시험을 망치려고 그래. 뭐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그러면 안 해. 몰라요, 몰라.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저평가 되는 거죠. 실제로 시험 거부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게 이제 어릴수록 그럴 수 있죠. 초등학교 중간 정도 되면 뭐 아는데 모른다고까지 이렇게 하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이게 어린애들은 싫어요, 안 해요, 뭐 이럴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걸 잘 이렇게 추슬려 가지고 잘하고 있어요, 이거를 잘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평가는 될 수 있으나 과대평가는 안 된다. 그거는 뚜렷합니다. 근데 느낌이 있지만 느낌을 가지고 얘 영재 같아요 이렇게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고, 그걸 당연히 이제 평가 작업을 거쳐서 그러면 뚜렷하거든. 야, 이런 문제도 풀어 하는 것들을 그냥 어렵지 않게 탁 풀거든. 그러면 이제 뭐 객관화 되는 건데, 그래서 그냥 뭐 테스트 시작하기 전에 애가 딱 들어오는 거 딱 보면요, 일단은 지수가 높게 나오는 애들은요 눈빛이 되게 강해. 잘못하면 이제 선입관이 되는데 뭔가 이렇게 또렷한 느낌이 딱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빛도 그렇고 말하는 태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벌써 이렇게 어려도 그런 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냥 평범한 지수 나오는 애들은 자기 나이 또래 그런 표정이야. 근데 얘네들은 아주 애가 반짝반짝하고 귀엽네 하는 느낌도 있지만 어쩌 아직 당돌한데 뭐 이런 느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좀 신기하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긴 하지만 그런 느낌만 가지고 평가해서는 절대로 안 되죠. 평가해봐야 돼요. 근데 이게 열 가지 소검사를 쫙 하다 보면 실제로 놀라울 정도로 정말 어 이건 대학생들도 대답을 잘 못할 만한 문제인데도 뭐 거침없이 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게 소검사에서 한 서너 개 이상의 그런 게 탁 나오면 얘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